대념처경을 같이 공부하고 계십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호흡에 대한 마음 챙김을 공부하고 계시는데, 이 대념처경은 중생들이 청정을 위한 슬픔과 비탄을 극복하기 위한, 괴로움과 싫어하는 마음을 없애기 위한, 올바른 길에 이르기 위한, 열반을 깨닫기 위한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요하기 때문에 이 중요한 가운데서 가장 또 중요한 호흡에 대한 마음 챙김, 호흡에 대한 마음 챙김의 수행 방법 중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부정관과 수식관이 있는데, 부정관은 솔직히 현대인이 좀 닦기 어려운 면이, 상황이 현대인이 닦기 어렵습니다. 인도 가서 갠지스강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시체가 썩는 모습을 볼 수도 없는 거고, 위험하지 않습니까? 인도가 또 가서 그런 수행을 할 수도 없기 때문에 부정관은 좀 어렵고, 수식관이 좋은 현대인에게 가장 좋은 수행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수식관. 수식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수식관, 수행 도자경에 있는 내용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호흡을 세는 명상을 어떻게 하는가? 그것을 수식이라고 하는가? 수행하는 사람이 한가하고 사람이 없는 곳에 앉은 다음 마음을 잡아 생각이 얽히지 않게 하고 들이쉬고 내쉬는 숨을 10번까지 헤아린다. 하나부터 둘까지 세다가 마음이 흐트러지면 다시 하나부터 10까지 이르게 한다. 마음이 흐트러지면 다시 숨을 헤아려야 하나니 이것을 수식이라고 말한다. 수행하는 사람은 이와 같이 밤낮으로 한 달이든 한 해든 수식을 익혀 10번째 숨에 이를 때까지 마음이 어지럽지 않게 해야 한다. 이것을 게송으로 말한다. 숨쉼에 움직이지 않음이 저 산과 같아 들이쉬고 내쉬는 숨을 헤아려 10까지 이를 것이니 낮과 밤 한 달 한 해를 게을리 하지 말고 이렇게 수행해서 수식을 지켜야 한다. 숨을 헤아리는 것이 안정되었으면 서로 따르게 하는 수행을 해야 한다. 비유하면 어떤 사람이 앞에서 걸어가면 그림자가 뒤따르듯 수행도 그와 같이 해서 들이쉬고 내쉬는 숨을 따라 다른 생각이 없어야 한다. 이것을 게송으로 말한다.
숨을 헤아려 마음이 안정되면 자유를 얻으니 들이고 내쉬는 숨을 헤아리는 것이 수행이 된다. 그 마음 서로 따르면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으니 숨을 헤아려 마음을 조복하는 것을 서로 따른다고 한다. 수행도지경. 이 수식관에 대해서 수행도지경에 나와 있는 내용을 같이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들이쉬고 내쉬는 숨을 10번까지 헤아린다고 했습니다. 경전에는. 그러니까 들숨과 날숨이 같아야 한다. 간극이 같아야 한다. 이게 중요한 내용인 것 같고, 그리고 들숨과 날숨 사이에 그 숨을 이 단전에 잠깐 보관을 해야 합니다. 이 보관하는 과정을 이 경전에는 써 있지 않은데 들숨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보관하는 과정까지. 그러니까 초심자가 들숨을 10번을 세고 날숨을 10번 세는 것은 한 번에 1초 정도로 간격을 두고 한다고 치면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한 해는 게을리 하지 않아야 이 정도 될까 말까 한 경지인 것 같고, 그러니까는 이 몸을 항아리라고 생각하십시오. 결가부좌를 하고 허리를 곧게 펴고, 허리를 곧게 펴가지고 이 몸을 항아리라고 생각하고 이 항아리에 숨을 꽉 채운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자기가 이 항아리에 숨을 꽉 채운 이 단전부터 가슴까지 숨이 꽉 찬 것을 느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걸 세는 겁니다. 그러면은 한 4번이나 5번 정도면은 이게 찰 겁니다. 그러면은 이 찼을 때 이 단전에 숨을 참으면서 단전에 이 숨을 약간 보관하는 그게 한 3번 정도 세야 됩니다. 그래서 들숨하고 이 숨을 참는 것, 단전에 숨을 보관하는 것, 이걸 3번 정도 세십시오. 그리고 날숨을 한 7번 정도 세면은 이게 대충 제 경험상으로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들숨 5회 세고 이 숨을 참는 것, 단전까지 이 숨을 내려보내려면은 그 3초 정도 시간 숨을 참는 것 3번, 3회 세시고 다시 숨을 내쉬는 것, 날숨에 7번 정도 세시면 초보자가 맞지 않나. 그래서 5, 3, 7 이렇게 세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초보자한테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불교 성전에, 조계종 불교 성전의 선정의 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공부는 선정을 닦는 것이 가장 급한 일이다. 마음이 안정되고 고요하게 깨어있지 않으면 이르는 곳마다 반드시 앞길이 막힐 것이다. 바닷속에서 진주를 찾으려면 바다가 고요하고 맑게 가라앉아야 한다. 파도가 일면 진주를 찾기 어렵기 때문이다. 선정의 물이 맑고 깨끗해지면 마음의 구슬은 저절로 드러난다. 그러므로 원각경에서 어디에도 걸림이 없고 맑고 깨끗한 지혜를 모두 선정에서 생겨난다고 했고, 법화경에서는 한적한 곳에서 마음을 거두어 닦아나가되 그 마음이 수미산처럼 편안히 머물러 흔들림이 없어야 한다고 했다. 이렇게 알아야 한다. 범부와 성인의 역량을 초원하려면 반드시 마음이 고요해지는 인연을 빌려야 한다. 마음대로 앉아서 죽고 서서 죽는 자체가 모두 선정의 힘에 의지하는 것이다. 일체 공부를 하더라도 공부를 그르칠까 두려운데 하물며 미적미적해서야 어떻게 닥쳐오는 업의 힘을 감당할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옛 어른께서 말씀하셨다. 선정의 힘이 없으면 어쩔 수 없이 죽음의 문으로 끌려가서 눈을 감고 빈손으로 중생계에 돌아가 생사의 물결 속에서 헤매게 된다. 좌선의의 말씀이었습니다. 다음에 조계종 불교 성전의 좌선하는 방법, 좌선의에 나온 좌선하는 방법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절대로 생각하거나 헤아리지 말아야 한다. 한 생각이 일어나면 즉시 알아차리고 알아차리면 곧 그 생각은 사라진다. 오래오래 공부해서 모든 인연을 잊으면 저절로 마음이 한 덩어리가 된다. 이것이 좌선하는 요령이다. 은밀히 말하자면 좌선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즐겁게 만드는 법문인데 사람들이 병에 많이 걸리는 것은 대체로 마음을 잘못 쓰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의미를 바르게 알고 좌선을 한다면 자연히 몸이 가볍고 편안해지며 정신이 상쾌하고 예리해질 것이다. 정념이 분명하고 법의 맛을 느끼면 마음이 고요해 청정하고 즐거워진다. 이미 마음을 깨달았다면 용이 넓은 바닷물을 얻은 것과 같고 호랑이가 큰 산을 의지하는 것과 같다고 말할 수 있다. 아직 깨닫지 못했더라도 마치 바람이 타오르는 불길에 불어주는 것과 같아 그래서 공부에 많은 힘이 들일 필요가 없다. 다만 긍정적인 마음만 지닌다면 반드시 이 공부는 그대를 속이지 않을 것이다. 예, 이 좌선하는 방법을 같이 읽어봤습니다. 예, 이 좌선을 해보니까 저도 10년 이상 해보니까 예, 산삼을 먹거나 보약을 먹거나 예, 그러는 것보다 비타민 먹고 각종 몸에 좋다는 건 다 챙겨 먹지 않습니까? 예, 그러는 것보다 효과가 한 1000배 만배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잦은 질병도 없어지고 정신도 맑아지고 참 좋습니다. 다음은 선정과 지혜의 관계, 법보단경의 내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수행자들이여, 선정과 지혜는 무엇과 같겠는가? 마치 등불과 그 불빛의 관계와 같다. 등불이 있으면 곧 불빛이 있고 등불이 없으면 곧 불빛이 없는 것과 같다. 등불은 불빛의 몸체이고 불빛은 곧 등불의 작용이다. 이름은 비록 두 가지지만 몸은 본래 둘이 아니다. 선정과 지혜의 법도 또한 이와 마찬가지다. 다음은 법보단경의 선정의 의미 읽어보겠습니다. 수행자들이여, 무엇을 일러 선정이라고 하겠는가? 밖으로 분별된 모양을 떠남이 선이요, 안으로 어지럽지 않음이 정이다. 밖으로 모양에 집착하면 안으로 곧 마음이 산란해지고, 만일 밖으로 모양을 떠나면 마음이 산란하지 않게 된다. 본성은 스스로 깨끗하고 스스로 안정되어 있으나 단지 경계를 보고 경계를 생각하기 때문에 산란하다. 그러나 만일 온갖 경계를 보고도 마음이 산란하지 않다면 그것이 바로 참된 정이다. 수행자들이여, 밖으로 모양을 벗어나는 것이 선이고 안으로 산란하지 않는 것이 곧 정이다. 그래서 밖으로는 선이 되고 안으로는 정이 되며 그것이 곧 선정이라 말한다. 네, 다음은 유마힐의 좌선법. 네, 유명한 유마경의 제작품에 나와 있는 유마힐의 좌선법에 대해 읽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사리불에게 유마힐을 방문하라고 하자 사리불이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저는 유마힐을 찾아가 병문안하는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생각해보니 저는 예전에 숲속 나무 밑에서 좌선을 했는데 그때 그가 와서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반드시 앉아 있다고 해서 그것을 좌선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좌선이란 몸과 마음의 작용이 삼계에 드러나지 않는 것입니다. 멸진정을 일으키지 않고 온갖 위의를 나타내는 것이 좌선이고, 진리의 법을 버리지 않으면서도 세속의 일상생활을 하는 것이 좌선입니다. 마음이 안으로 닫혀 고요함만 추구하지 않고 밖을 향해 혼란하지 않는 것이 좌선이고, 온갖 견해에 요동하지 않으면서 37도조품을 닦는 것이 좌선이며, 번뇌를 끊지 않고도 열반에 드는 것이 좌선입니다. 만일 이와 같이 앉을 수 있는 자라면 부처님께서 인가를 하실 것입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